찬미 예수님, 오늘은 9월 25일 연중 제25주간 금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독서입니다. 코엘렛의 말씀입니다. 하늘 아래 모든 것에는 시기가 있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긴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고칠 때가 있으며 부술 때가 있고 지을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기뻐 뛸 때가 있다. 돌을 던질 때가 있고 돌을 모을 때가 있으며 껴안을 때가 있고 떨어질 때가 있다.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간직할 때가 있고 던져버릴 때가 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침묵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의 때가 있고 평화의 때가 있다. 그러니 일하는 사람에게 그 애쓴 보람이 무엇이겠는가? 나는 인간의 아들들이 고생하도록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일을 보았다. 그분께서는 모든 것을 제때에 아름답도록 만드셨다. 또한 그들 마음속에 시간 의식도 심어주셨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시작에서 종말까지 하시는 일을 인간은 깨달지 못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실 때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분께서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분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복음서마다 약간의 차이를 보입니다. 마르코 복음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짧게 보도하지만 루카 복음에서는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느님의 라는 말이 덧붙여지는 것은 루카복음의 지속적인 서술 의도에서 비롯됩니다. 루카복음 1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을 그들의 하느님이신 주님께 돌아오게 할 것이다. 루카복음의 의도는 되도록 많은 사람이 하느님께 돌아와 서로 친교를 이루는 데 있습니다. 루카복음의 공간적 흐름이 하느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에 집중하는 것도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다만 하느님과 친교를 이루는 길에 십자가는 빠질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이 교차하고 있다는 사실이 복음서 안에서 늘 논쟁의 대상이 되고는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른바 승리의 그리스도이셔야 하는데 누군가에게는 걸림돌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어리석음일 수밖에 없는 십자가가 그리스도의 품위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겠다고 작정하고 나선 길이 성직자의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현실에서는 수많은 혜택과 위로를 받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성직자들이 누리는 모든 혜택과 위로는 그들의 인간적 능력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하느님의 일을 하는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라 할지라도 성직자들은 꽤나 풍성한 대접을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받고 또 받는 데 익숙해지면 주고 나누고 함께하는 데 인색해질 수 있다는 것은 제 경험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어서 아무리 영성 훈련을 한들 제 삶이 풍요로우면 이웃의 배고픔을 어찌 알겠습니까? 제 삶에 부족함이 없으면 하루 끼니가 아쉬운 이들의 형편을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은 그 자리에 배부른 이만 모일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예루살렘은 가진 이든 그렇지 못한 이든 모두가 배불리 먹고 마실 수 있는 잔치의 자리입니다. 하느님의 그리스도께서는 모두가 함께 기뻐하는 자리를 마련하시고자 십자가를 지십니다. 특정 계층만을 위한 그리스도께서는 계시지 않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낮에 좀 일이 있어서 촬영을 못해서 이렇게 저녁 때 촬영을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또 저녁 때 하니까 풀벌레 소리도 들리고 또 시원한 가을 밤 물씬 느낄 수 있고 또 달도 예쁘게 떠 있는 것도 보고 별도 보니까 또 좋은 것 같아요. 낮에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어둠과 함께 또 찾아오더라고요. 저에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분께서 저는 그분을 절대 알 수 없는데 온라인상에서 좀 도움의 손길을 보냈어요. 금전적으로. 저는 그 돈을 보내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잠시 저는 고민이 되더라고요. 생전 처음 온라인에서 만나는 분이 며칠 후에 돈을 더 얹어서 주겠다. 하지만 내가 지금 급하니 이 돈을 좀 빌려줄 수 없겠냐. 요즘 경제적으로 힘든 분이 많으세요. 코로나 때문에 일을 못하시고 접으신 분들도 많고 자영업자분들 굉장히 힘든 거 알고 있어요. 그런 이유에서 또 급하게 필요하신 분이 있는데 주변에 얘기를 못해서 그렇게 도움을 청할 수도 있고 여러 생각들이 막 들었어요. 그러다 문득 제가 황창연 신부님이 생각났어요. 예전에 신부님께서 여러 다른 분들 후원을 받아서 아프리카에 학교도 짓고 고아원도 짓고 도시도 만들고 그렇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쌀도 나누어 드리고 후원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부님께 도움을 청하는 그런 손길이 많이 온대요. 근데 신부님께서는 이것은 그분들께 드려야 되는 게 아니라 후원하신 분이 딱 이렇게 뭐를 학교를 지어주세요, 뭐를 하세요 라고 후원했기 때문에 그걸 함부로 쓸 수 없다. 미안하지만 안 됩니다. 라고 했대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긴급하게 너무 필요하신 분, 정말 지금 당장 쌀이 없어서 밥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연을 받아서 쌀을 나누어 드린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신부님의 그러한 모습을 보고 저도 물론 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돈이긴 하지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신부님을 소개해 드렸어요. 한번 너무 지금 급하시면 신부님께 도움을 한번 청해 보시라. 지금 그분께서 듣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네요. 혹시라도 마음 상하셨다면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제 마음은 정말 도와드리고 싶고, 하지만 온라인상으로는 좀 한계가 있어요. 제가 이웃분들, 제 동네 분이나 이렇게 제가 봐서, 눈으로 봐서 그분이 정말 필요하면 저는 해드리는데 또 조금 걱정도 됐거든요. 저는 그 마음, 저의 마음을 잘 헤아려 주셨으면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는 거밖에 없더라고요. 기도해 드렸고, 그래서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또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씀 나누고 싶었고, 또 그분을 기억해 주셔서 또 우리 주변에 요즘 힘들어하는 다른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 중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요즘 힘드신 분들 힘내시고, 오늘 그런 말씀을 들었어요. 성경 구절에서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견딜 수 있을 만큼의 시련을 주신다. 잘 견뎌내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가을밤 조용히 묵상 가운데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전 내일 다시 만날게요.